요한계시록 21장 18절입니다. 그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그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더라. 여러분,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영원한 진리의 도성, 곧 영원한 복음입니다. 이는 성경의 모든 예언이 성취되었음을 알리는 새로운 말씀의 세계입니다. 요한은 성령의 눈으로 본 거룩한 성 예루살렘을 사람의 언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곽은 벽옥으로 쌓였고 성은 정금인데 맑은 유리 같습니다. 벽옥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이니 말씀의 빛을 상징합니다. 말씀이신 하나님이 계시는 도성은 정금같이 귀하고 맑은 유리 같아서 흠이나 티가 전혀 섞이지 못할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5절입니다. 개들과 술객들과 행음자들과 살인자들과 우상 숭배자들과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마다 성 밖에 있으리라. 요한계시록 21장 19절 20절 말씀 계속 묵상합니다. 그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몄는데 첫째 기초석은 벽옥이요, 둘째는 남보석이요, 셋째는 옥수요, 넷째는 녹보석이요, 다섯째는 홍마노요, 여섯째는 홍보석이요, 일곱째는 황옥이요, 여덟째는 녹옥이요, 아홉째는 담황옥이요, 열째는 비취옥이요, 열한째는 청옥이요, 열둘째는 자정이라. 성곽의 기초석은 각색 보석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새하늘과 새 땅에 건설되는 영원한 진리의 도성입니다. 이 성은 각색 보석으로 꾸며진 12 기초석 위에 건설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도들과 선지자들은 진리를 위하여 초석이 되었습니다. 이들은 12가지 보석처럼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빛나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12보석으로 단장한 옷과 10보석으로 단장한 옷이 있습니다. 제사장의 옷은 12보석으로 단장하였으나 거짓 선지자의 옷은 10보석으로 단장하였습니다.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12보석의 의미에 대하여 여러 성경학자들의 견해가 있습니다. 게재된 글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계속하여 요한계시록 21장 21절 말씀입니다. 그 12문은 12 진주니 문마다 한 진주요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이더라. 거룩한 성의 12 대문이 각각 한 덩어리의 진주로 되어 있는 것은 성이 완벽한 진리의 도성임을 강조합니다. 대문마다 하나의 진주로 되어 있으므로 전혀 틈새가 없습니다. 진주 이외에 다른 어떠한 재료라도 섞이지 않았음을 강조합니다. 마태복음 13장 45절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그 성의 길은 맑은 유리 같은 정금입니다. 이 부분 성경 말씀을 보며 이해하기 원합니다. 이사야서 35장 8절입니다. 거기 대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컫는 바 되리니 깨끗이 못한 자는 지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있게 된 것이라. 우매한 행위는 그 길을 범치 못할 것이며. 네, 깨끗이 못한 자는 지나지 못하는 그러한 길입니다. 마태복음 18장 3절입니다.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 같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실로 어린아이와 같이 맑은 유리 같은 정금입니다. 마태복음 5장 8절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나라를 볼 것임이요.